자, 이번은 새로 이제 시작하는 반이에요. 근데 아마 좀 전에 개별적으로도 내가 얘기했고, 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고, 들었던 사람도 있고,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예비 고1이 아니라 이제 고1반이죠. 3월부터 학교를 갔고, 학교 갔다 온 느낌이 어때? 마음에 들어? 학교는? 네, 이제 아마 적응을 좀 빨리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우선은 첫 번째 진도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할게요. 진도가 아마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보통 전에 이제 겨울방학 때 했던 반은 선생님이 다 맞춰놓고 다 같이 왔고 했지만, 지금 여기 이제 새로 신설하는 반이기 때문에 다른 학원에 있다고 온 사람도 있고 할 테니까 아마 좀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프린트를 선생님이 계속 줘서 나갈 거고요. 거기서 만약에 나는 이 부분이 안 된다, 아니면 이 문제집이 너무 어렵다, 좀 이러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보통 전체적으로 나갈 거고, 그 다음에 3월은 이렇게 나가요. 4월 달이나 3월 말쯤에 가면 개별적으로 갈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학교별로 다 다를 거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안 되는 부분이 다 다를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갈 거니까, 나는 여기 이 문제집을 푸는데 나는 이게 좀 너무 어려워, 아니면 난 이게 너무 쉬워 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도 분명히 파악을 하겠지만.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나갈 거냐면, 지금 교재는 이래요. 지금 선생님이 준 교재는 이거예요. 올림푸스예요. 올림푸스 유형편이에요. 유형편의 상인데, 요게 아마 지금 프린트를 하나 더 있거든요. 선생님이 이따가 나눠줄 수도 있긴 한데, 여기 이렇게 뒷파트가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 파트 정도까지가 중간고사예요, 보통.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랑 2차 함수 여러 가지 방정식, 부등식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차이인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2차 함수까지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에 방부등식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이 차이예요. 학교별로 좀 다르겠죠? 그래서 거기까지는 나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추가로 뭘 나가냐면 이거예요. 마더텅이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선생님 겨울방학 때 자이스토리도 풀렸고요. 비슷한 거? 다 대부분 풀렸거든요. 근데 겹쳐요, 문제가. 반복이에요. 선생님 근데 왜 풀어요? 라고 하겠지만 풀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선생님 어제도 내가 선생님이 방학 때 한 반 있는데 거기에 자이스토리도 풀고 다른 문제도 풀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가 또 똑같은 문제집을 또 집어서 풀렸는데 못 풀었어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이거 어디서 본 건데 하고 못 푸는 경향이 되게 많아져요. 근데 시험에 가면 그게 너무 두드러지거든요. 환장하는 거야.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첫 번째는 오답이에요. 자, 마더텅이에요. 일단 요 두 개를 할 거예요.
이 두 개의 문제집을 할 겁니다. 일단은 근데 생각보다 금방 나가요. 선생님 지금 두 단원씩 나갈 건데 두 단원 나가고 두 단원 나가고 그러면 한 6단원 정도 되기 때문에 한 3회 정도면 이게 끝나요. 문제집 하나가. 마더텅도 이게 지금 두꺼워 보이지만 이 수상 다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거 절반 정도만 풀면 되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별적인 차가 있고 푸는 속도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내신 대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속도예요. 일단 첫 번째는 양이고요. 고등학교 와서는 양을 무조건 늘리셔야 돼요. 원래 이게 겨울방학 때 했어야 되는데 뭐 어느 정도 양을 푸는지 선생님이 이제 곧 파악을 할 거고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중학교 때 내가 이만큼을 가지고 있는 그릇을 써서 풀었다면 중학교 때는 여기다 다 담겨요, 수학이. 근데 이것을 그대로 갖다 쓰면 안 돼요. 고등학교는 넘쳐요. 그럼 내가 그릇이 이만큼인데 이게 넘치면 하기 싫어진다고요. 가득 찼어. 무거워. 힘들어. 그러면 안 돼요. 체력도 마찬가지잖아. 체력을 키워야 좀 더 오래 뛸 수 있듯이 양을 계속 늘리셔야 돼요. 그래서 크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양을 계속 선생님 늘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뭐가 나가냐면 학원에서도 내신 교재가 따로 있어요. 그것도 풀 거고요. 선생님이 아마 요건 이제 서브로 계속 줄 건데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요거예요. 선생님이 만든 이게 2022년도, 아직 23년도 그 기출문제집이 기출이 아직 선생님한테 안 왔어요. 조금 오긴 했는데 다 아직 안 와서. 이건 2022년도 거예요. 22년도 문제집인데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타이핑해서 들어간 걸로 만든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가 있느냐? 학교별로 기출이 있는 게 아니라 그 기출을 다 모아서 단원별로 만들었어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난이도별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아마 다음 주 정도부터는 풀 거예요. 선생님이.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에 서브로 뭐가 따라오냐면 얘가 따라와요. 오답 노트예요. 선생님은 오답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 풀었는데 다시 못 풀어요. 그 이유는 풀었어. 못 풀었네? 선생님한테 질문을 했어. 선생님이 푼 걸 봤다? 이해가 됐어. 그럼 자기가 풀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리고 나서 한 다음 주 다시 풀어보라고 하면 아, 본 거 같은데 하고 못 풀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붙여 다닐 겁니다. 이거 풀고 모르는 거 틀린 거 다시 여기다 풀고 이런 식으로. 시험을 볼 거예요. 선 중간중간에 기출문제. 저번 시간에도 두 개 정도 보고 봤지? 보고 그 다음에 그것도 여기다 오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다 쓰면 선생님한테 또 만들어 달라고 해요. 이게 이제 아니요 이렇게 되는데 이건 쓰는 방법은 나중에 선생님 알려줄게요. 이건 문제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노트야 노트. 아시겠죠? 이것도 선생님이 계속 미친듯이 지금 찍어내고 있어요. 밑에서 내가 만들고 있는 거야. 이거 다 내가 만드는 거야. <laughs> 밑에서 제본 작업 내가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실수 없게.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내가 아는 문제는 다 풀고 오자 이거예요. 그 선생님은 고등학교 1학년 첫 번째 시험이 생각보다 너무 중요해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쯤에 자리를 잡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못 볼 수 있어요. 내가 한 것만큼, 내가 기대한 것만큼, 엄마가 기대한 만큼 못 볼 수도 있어요. 진짜 이건 거짓말인데 정말로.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처음 시험을 잘 보는 건 중요하고요. 못 볼 수도 있다고 했어요. 못 보면 그 다음에 아, 내가 이 정도 해서 못 봤어? 라고 하면 그럼 이만큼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서 업그레이드 해서 나가는 거예요. 오케이? 하지만 일단 지금의 목표는 뭐다? 첫 시험을 잘 보는 거예요. 그러려면 자, 중학교 때 뭐 어느 정도 수학은 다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고등학교는 시험이 달라요. 아마 이따가 선생님이 또 기출문제 하나 뭐 시간 되면 풀릴 거거든요. 풀어보면 알겠지만 느낌이 달라요. 완전 달라요. 그리고 또 학원에서 푸는 거랑 막상 직장 가서 푸는 건 또 달라요. 그리고 이제 학교별로 선생님이 시험 유형들을 설명해 줄 거거든요. 이 학교는 이래, 뭐 강남은 이래, 광양은 이래, 건대는 이래, 뭐 대원은 이래. 이렇게 다 선생님이 이 학원에서 고등부는 제일 오래 했어요. 7년째, 8년째 하고 있는 중이에요. 내가 여기 부원장이고 내가 모든 걸 다 분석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설명도 선생님이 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다 알아요. 그래서 물어보면 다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그건 시험 따가서 중요한 거고, 지금은 뭐 일단 내가 베스트를 만들어 놔야죠. 우리 학교 시험 문제가 쉽대. 그럼 나만 쉬워요? 다른 애도 다 쉬워요. 우리 학교가 어렵대. 그럼 실수하면 쉽대. 실수하면 망하는 거예요. 딴 데는 다 100점. 간단한 예를 들게요. 작년에 1학기 건대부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1등급 다 100점이었어요. 컷이. 그러니까 100점 못 맞으면 훅 떨어져요, 등급이. 아, 문제가 쉬웠다고요? 나중에 풀어보면 알겠죠. 풀릴 거예요. 등급 컷이 다 있다고요. 그럼 어려워. 어려우면 또 어떻게 되죠? 그 중에서 얼마나 잘 보느냐. 이게 또 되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우면 나만 어려운 게 아니고 쉬우면 나만 쉬운 게 아니야. 같이 보는 거란 말이야. 이해하셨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이 잘 보는 게 선생님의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수업 방향을 나갈게요. 일단 우리는 개념적인 부분은 안 할 거예요. 선생님, 저 모르는 게 있는데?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한테. 근데 아마 여기는 수상 정도는 내가 보기에는 뭐 대부분 중학교 3학년 때랑 많이 해서 할 텐데 까먹은 게 있을 수 있고 있어요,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러면 문제 풀다가 자기가 취약한 부분이 나와요. 그럼 선생님한테 꼭 SOS 해주셔야 돼요. 따로라도 내가 해줄게. 뭐 그거 어렵지 않아요. 개념 하는 거. 대신 안 하는 건 안 돼요. 아, 내가 어설프게 이건 안 돼요. 확실하게. 그리고 이제 나중에 문제를 풀다 보면 두드러지게 자기가 안 되는 파트가 나올 거예요. 난 복소수 여기가 약해. 아니면 나머지 정리 여기가 약해.
선생님도 그거 파악할 거예요, 개별적으로. 문제 풀면 내가 확인할 테니까. 그럼 그 파트를 내가 또 따로따로 이렇게 더 줄 거예요. 나중에는 다 개별적으로 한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진도를 나갈 겁니다. 그래서 유형 문제 많이 풀고, 그 되도록이면 학원에서 좀 많이 풀릴 거예요. 숙제가 선생님 방학 때 낸 거보다는 적을 겁니다. 방학 때 여기 한 명 앉아있지만 많았어요. <laughs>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선생님 입장에서는 적었어. 재작년에 더 많았거든. 작년에 더 많았고. 이제 재작년이 된 거지. 아무튼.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는 이제 어제 반도 이제 선생님이 하던 반도 얘기한 건데, 이따가 선생님이 입학 선물을 하나 줄 거예요. 학원 말고 학교 입학 선물 하나 줄 건데, 뭐냐면 어제 반도 줬어요. 플래너를 줄 거예요. 자, 본인이 하루 패턴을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고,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어느 학원에 가고, 그 다음에 일주일 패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학원을 가고, 어느 영어학원 언제 가고, 학교는 몇 시에 끝나고, 일주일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고1에서 이 시기, 3월 첫째 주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라고 물어보냐면, 빨리 적응하는 거예요. 아마 지금 뭐 벌써 적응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아, 이거 아직 모르겠는데? 중학교랑 좀 다르죠? 분위기가 많이 다를 거고, 딴 데서 온 애들이랑 또 만나면 또 그 분위기가 또 있을 거고. 근데 빨리 적응한다는 게, 아, 난 인싸야. 난 여기서 친구가 되게 많아질 거야. 이것도 중요하긴 해요. 그거보다 뭐? 시간적인 관리에 빨리 적응을 해야 돼요. 이걸 2주 안에 무조건 끝내셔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공부가 시작이 안 돼요. 정신이 없잖아. 어? 뭐 이것도 하래, 저것도 하래, 이 학원도 가야 돼, 저학원도 가야 돼. 정신이 하나도 없다고요. 그럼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플래너를 줄 건데, 플래너를 주면 거기다가 일주일치 계획을 쓰세요. 일주일치 계획을 쓰라는 게 뭘 하겠다 쓴 게 아니라 일주일에 내가 언제 끝나고 언제 자고 어느 학원에 가는지만 일단 적어도 일주일치 계획이 나와요. 그럼 거기서 뭘 하냐? 뭘 하냐? 중요한 거 첫 번째, 숙제를 언제 할 건지를 적으세요. 자, 선생님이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반이 지금 수요일, 토요일 반이거든요. 그쵸? 그러면 수요일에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면 숙제 언제 해요? 토요일날 할 거니까 금요일날 해요? 토요일날 저녁이니까 토요일날 오전에 해요? 안 돼요. 수요일날 숙제를 내주면 그날이나 목요일날 하셔야 돼요. 뭐 물론 목요일날도 뭐가 있겠지. 그래도 그 안에 해야 돼요. 다는 아니더라도 반 정도라도 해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 만약에 우리가 수토반인데 영어가 월금이에요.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오케이? 그럼 금요일날 영어학원을 가니까 금요일날 나는 토요일날 숙제를 못 할 수 있죠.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숙제가 이렇게 겹치는 날이 생겨요. 아씨, 영어도 해야 돼, 수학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하죠? 두 개 중에 하나? 버리죠. <laughs> 숙제를 내가 만약 수학 숙제를 버렸다고 생각해봐요. 그 다음 시간에 왔어. 그럼 난 뭘 해요? 애들은 다 질문하는데 난 숙제를 안 해왔는데 어떻게 해요? 질문 못하죠? 그럼 더 열심히 들어야 되는데, 아, 난 씨, 안 풀었으니까 다음에 하지 뭐. delay 시킨다고요. 그건 안 돼요.
그렇게 delay 하면 악순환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숫자 계속 밀리고 그 다음 것도 못하고 그 다음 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느껴져요? 바빠 내가 되게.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바쁘거든. 할 것 되게 많고. 그러면서 무슨 얘기하죠? 나 놀 시간이 없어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조금씩 놀죠. 그럼 더 악순환이 생기죠. 거기만 학교도 가잖아요. 이제. 수행평가 나오죠. 학교 숙제 나오죠. 학원 3개 다닌다고 쳐봐요. 이게 미친다니까요. 그럼 다 망가져요. 일주일 패턴이. 그럼 내신 대비 때 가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 벼락치기로 해야 돼요. 영어도 벼락치기, 수학도 벼락치기. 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시험? 아니요. 잘 못 봐요. 물론 미리 해놓은 게 있으니까 예비고일을 위해서 첫 시험은 잘 볼 수도 있어요. 1학기까지는 잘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패턴을 계속 고등학생을 유지하잖아요? 그럼 2학기부터 망하고 2학년은 100% 망해요. 이거 장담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 이 패턴 못 버리면 누가 보기에도 되게 열심히 해요. 그런 일이 생길 거예요. 나랑 친한 애가 있어. 내가 A야, 얘가 B야. 둘이 친해. 학원도 같이 다녀. 학교도 같아. 심지어 같이 놀아. 얘는 점수가 잘 나와요. 난 안 나와요. 그럼 자괴감이 들죠. 무슨 생각할 것 같아요? 아, 난 머리가 나쁘구나. 아니에요. 얘는 시간을 잘 쓰는 거고 나는 시간을 잘못 쓰고 있는 거예요. 그냥 딱 그 차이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를 뭐 제 미친 듯이 잘 짜란 얘기가 아니라 잘 정리해서 잘만 맞춰놓으면 나중에 그 시간들이 줄거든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로 실력이 늘기 때문에. 그럼 자기 시간이 생겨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애 있잖아. 공부도 잘해, 놀기도 놀아, 막 운동도 잘해. 그런 재수없는 약간 그런 애들이 생기잖아요. 걔네가 그런 애들이에요. 시간 패턴을 잘 짜는 애들. 효율적으로 의력 있게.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그걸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그럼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선생님, 저 MBTI에서 저는 즉흥이에요. 상관없어, 그거랑은. 그거는 여행 갈 때나 뭐 어디 친구들 만날 때 즉흥적으로 놀고 이렇게 하는 거지. 공부잖아요. 그렇다고 선생님 저 엄청 계획적이에요. 미친 듯이 계획 디테일 짜는 얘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수요일이랑 토요일날 수학학원에 가. 그럼 토요일날 갔다 오면 일요일날 수학학원 숙제를 하겠다고 적어놔요. 그냥 1시간 2시간 수학 숙제 하겠다. 그냥 보고 해. 다는 못해도 수요일날 가기 전에 화요일날 아 그래도 이만큼 해놨으니까 요만큼만 더 하면 되겠다라고 생긴다고요. 그 시간 관리만 잘해도 고등학교는 성공한 거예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그걸 선생님 부탁인데 내가 어제도 진짜 간곡하게 부탁했거든? 내가 부탁인데 2주만 해요. 한 달만, 3월 한 달만 그렇게 버텨요. 힘들겠지만. 그럼 4월부터 뭔가 되게 내가 여유로울 거예요. 선생님 한번 믿어봐. 진짜로.
정말로. 그래서 내가 오늘 주면 다음 시간에 토요일 날 올 때 그냥 대충이라도 짜서 가져오세요. 내가 거기다 뭐라고 안 할 거예요. 어제는 누가 나한테 그래서 선생님 짜주세요. 내가 짜줄 수 있어. 근데 이건 장담할 수 있어. 내가 짜면 되게 빡빡할 거야. <laughs> 힘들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잘 짜서 가져오세요. 선생님 한번 볼게요. 그리고 그냥 그대로만 한번 해보자고요. 진짜로. 정말.
잠을 몇 시에 자야 돼요?
그것도 본인이 결정해야 돼요. 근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제도 이 질문이 나와. 그럼 되게 신기하네. 어제도 누군가 선생님 저 이제부터 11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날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줄게요. 선생님도 솔직히 야행성이에요. 난 직업상으로 어쩔 수 없이 야행성이야. 난 10시에 끝나. 집에 가면 11시야. 나 그때 저녁 먹거든. 그러면 일찍 자봤자 2시야 나는. 무조건 2시에 자요 보통. 왜냐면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자면 내가 힘드니까. 근데 선생님 그래도 우리 아들 아침에 학교 보내려면 7시 일어나요. 나는 새벽 3, 4시에 잔 적도 있어요. 물론 축구보다 그렇게 잔 적도 있긴 하지만 나는 그래도 7시에 일어나요. 아니 어른이니까. 근데 책임감이라는 거잖아요. 우리 와이프한테 밀어도 돼요. 여보가 일어나. 근데 일주일에 두세 번은 내가 일어나요. 이거 또 우리 와이프가 뭐라 할라 욕할라. 아무튼. <laughs> 그러니까 그래요. 자, 선생님 예전에 과외할 때 선생님 대학원 시절에 우리 엄마 친구 아들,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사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동생을 불렀는데 이제 내가 선생님이 돼서 가르쳤던 애가 있는데 얘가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공대면 한양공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공대면 인하공대였어요. 근데 얘가 인하공대를 너무 가고 싶어 하는 거야. 근데 수학이 그땐 등급제가 아니에요. 되게 옛날이야. 수학만 지금으로 얘기하면 한 3등급이에요. 나머지는 1등급이에요. 수학을 너무 못하겠다는 거야. 근데 내가 얘를 가서 딱 얘네 집에서 살았거든요. 며칠간. 그냥 무슨 얘기냐면 저녁 때 나는 집에 가서 내 일거 다 하고 얘네 집으로 가요. 그 다음에 얘를 재워요. 12시에 재웠어요. 11시, 11시나 12시에 재워요. 그 다음에 새벽 5시에 깨워요. 한 6시간 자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선생님 거기서 잤어요. 개침대에서 내가. 왜? 얘 못 자게. <laughs> 안 쳐놔요. 처음엔 꾸벅꾸벅 졸지. 한 2, 3주 하니까 지가 알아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공부하고 밥 먹고 제일 먼저 학교로 보냈어요. 1등으로. 아버지가 제일 좋으셨어. 아버지 자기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애가 공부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길게 얘기하면 나중에 수능 볼 때요. 선생님이 3학년 되면 7월이나 8월 되면 수능 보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딱 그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하라고 하거든요. 수학 시간에는 국어 시간에는 국어 공부하고 수학 시간에는 수학 문제 풀고 이렇게 풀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습관의 동물이야. 니네 왜 12시 되면 배고파?
이 시간에 점심 먹었으니까. 왜 밤에 좀 졸려? 그 시간에 잤으니까. 얘는 되게 신기하게 신체적인 리듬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야, 너 지금 잘 시간이야. 그럼 잘 생각해봐. 늦게 자잖아요. 늦게 자고 되게 힘들게 일어나는 사람들 많잖아요. 막 3, 4시에 자. 학교 가기 때문에 7시에 일어나서. 학교 가잖아요? 그러면 잠이 깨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한 10시 돼야 잠이 깨요. 그러니까 첫 시간 1, 2교시간 날리는 거야. 안 그런 사람도 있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졸잖아요. 꾸벅꾸벅. 방학 동안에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바꾸셔야 돼요. 근데 이건 개취예요. 선생님, 저는 밤에 잘 늦게 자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보통 그리고 니네 한창 건강할 나이라서 그렇게 자도 상관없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솔직히 10시 안에 자는 게 제일 좋대요. 키는 것도 큰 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학원이 10시에 끝났는데 어떻게 10시 안에 자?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12시를 추천해요. 12시 전. 그러니까 11시와 12시 사이에는 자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찍 일어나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일어나기 쉽지 않죠. 근데 이 패턴만 잘 연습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내가 학교 가서 오전 시간에 남들 다 졸 때 나는 쌩쌩할 수 있어요. 진짜 이거는 무시 못하는 얘기예요. 선생님 추천합니다. 근데 솔직히 쉽지 않아. 선생님도 나도 해보고 몇 년 그렇게 살아본 사람이, 선생님 옛날에 대학원 다닐 때는 너무 바빠서 뭐 조교해야 되죠. 수업 들어야 되죠. 파트로 일하죠. 그 다음에 뭐 과외도 했죠. 되게 많은 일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나는 내가 공부할 줄 알고 하루에 5시간씩만 잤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랬던 거야. 근데 나중에 건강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하루는 막 몰아서 하루 종일 자기도 하고 그랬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건 선생님 잘 알아요. 그래서 잠시간도 플래너도 적어서 자려고 노력을 하세요. 아마 방학 때 많이 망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학교 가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오늘도 원래 한 명 더 왔어야 되는데 못 왔어요. 아파서. 어제도 내가 <laughs> 상태를 보니까 다 해롱해롱 하더라고. 왜? 학교를 안 가다 학교를 갔으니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빨리 적응을 해야 돼요. 그런 부분도. 아시겠죠? 그런 거. 그 다음에 학교에 적응하고 선생님한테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건 아니지만 나쁜 모습을 보이는 건 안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수시로 대학을 갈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한테 잘못 보이면 선생님들이 또 사람이라 나도 학교에 있어 봤거든. 근데 사람인지라 교사가 되는 자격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학생들을 절대 선입견을 가지고 가르치지 않는다라고 써 있어요. 진짜 그 교육 배워요. 근데 그렇게 돼요? 사람이잖아요.
사람이잖아. 그럼 내 눈에 처음에 안 좋게 들어온 애는요, 뭘 해도 좋게 보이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이쁘게 보이는 애는 실수해도 그러려니 해요. 나도 그랬어. 난 노력했는데도. 진짜야, 나도 그랬어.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밉보이지 않으면 돼요. 그냥 평범하게 지내는 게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러면서 뭘 대학 갈 방법의 스케줄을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특히 종합 전형으로 할 거면 할 게 많잖아요. 그 안에 만들어낸 1학년 때 해야 되는 거, 2학년 때 해야 되는 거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알아서 언제든 선생님한테 얘기하세요. 선생님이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어요. 과도 미리 결정하시는 게 좋고 그렇게 맞춰서 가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라도. 자, 선생님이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시간 관리. 그거부터 먼저. 그게 돼야 공부를 제대로 시작할 수 있어요. 내가 패턴이 망가지면 공부 못합니다. 피곤하고요. 아프고요. 내가 되게 힘든 것 같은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옆에서는 다들 너 왜 공부 안 하니라고 얘기해요. 짜증이 막 밀려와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어제도 내가 얘기했는데 너무 길어졌는데 한 가지 더. 뭐냐면 고등학생이 되니까 선생님이 이제 이 직업을 학원 강사를 이제 거의 20년이 돼가거든요. 진짜네. 20년이 돼가네. 20년이 돼가는데 항상 느끼는 건데요. 고등학교 1학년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어른이라고 생각을 해요. 무슨 얘기인 것 같아요? 엄마가 뭐라고 하면 안 들어요. 아, 왜? 나 이제 고등학생이야. 내가 알아서 할게. 근데 그거에 따른 책임은 본인이 지는 거죠. 본인이 어른이라며. 근데 선생님 보기엔 그래요. 하는 짓은 초등인데 어른 취급을 해달래. 하는 짓은 초등인데 어른 취급을 해달래. 엄마가 보기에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러니까 엄마가 보기엔 초등이야. <laughs> 그러니까 엄마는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래, 듣기 싫잖아. 나 어른이야. 요거를 좀 중화하세요. 좀 더 올라와서 고등처럼 행동을 하든지, 아니면 아직 내가 좀 덜 됐으니까 어른이라고 좀 생각을 접던지. 엄마랑 많이 싸우지 말고. 이때 엄마랑 틀어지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선생님 경험상. 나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것들. 나중에 선생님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거 찍는 이유가 유튜브에다가 올리거든요, 수업을. 근데 유튜브는 아니고요. 뭐 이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선생님 수업한 건 대부분 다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 반 폴더도 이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찍으면 올릴 거예요, 선생님이. 수업한 거를. 그래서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으면 좋겠지만 결석하거나 아니면 그날 내가 졸아서 못 들었더라고 하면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결석을 하게 되면 일단 영상을 보고 오는 게 좋겠죠. 그럼 그날 영상을 보고 와서 보강을 하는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럼 보강이 금방 끝날 테니까. 이해되시죠? 그리고 결석이나 지각 같은 건 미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개별 상담은 중간중간에 계속 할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솔직한 걸 좋아해요. 이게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저는 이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그럼 그걸 맞춰서 해줄게요. 개별적으로 가능합니다. 우리는 아직 그렇게 인원수가 많지 않아요. 선생님은 고3 수업 50명 놓고, 40명 놓고 수업해봤어요. 근데 난 다 해줘요. 해달라는 거. 진짜로요. 옛날에는 20명씩 30명씩 놓고 수업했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질문할 거 많으면 미리 오시고, 공부할 거 미리 오시고. 선생님, 그래서 계획표를 짤 때 만약에 공부를 집에서 안 한다라고 본인이 하면 학원에 오게 할 거예요. 우리가 수토만 오지만 다른 날 오셔도 돼요. 토요일 날 일찍 오셔도 되고요. 네, 수요일 날 일찍 와도 되고요. 다른 날 요일 날 괜찮은 날 와서 공부해도 돼요. 선생님 강의실 만들어줄게요. 그 본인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것도 플래너에다 적어보시면 좋겠죠. 그런 식으로 도와줄 테니까. 처음이 스타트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는 선생님 쟤는 저 멀리 가 있잖아요 하지만 아니요, 우린 지금 딱 경계선에 딱 출발점에 서 있어요. 대신 뭐가 다르냐면 체력이 다른 거예요. 그 체력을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봅시다. 열심히. 필요한 건 얘기하시고요. 됐죠? 자, 일단은.